자, 지금은 하프, 하프 선수들이 출발되었고요.
출발해서 계속 내리막입니다. 일 킬로미터 사 분 오십사 초, 이 킬로미터 육 분 사십칠 초. 여기서부터는 시골 냄새가 납니다. 선택 좀 하겠습니다. 삼 킬로미터 사 분 사십팔 초. 바람이 정면 바람이 불기 때문에 앞에 노란 풍선 저기에 그룹이 한 열다섯 명 저 뒤에 붙어야 됩니다. 사 킬로미터 사 분 삼십팔 초, 사 점 육 킬로미터. 이제 달리기가 좀 더 수월해졌습니다. 삼십 미터 뒤에 붙자. 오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이십 미터 가까워진다. 급히 서둘러서 뒤에 붙기보다는 서서히 붙어 나가야 됩니다. 우측에는 메타세퀴어, 좌측에는 갈대. 풍광 좋습니다. 오 미터.
어, 마라톤 화이팅! 화이팅! 마라톤!
코스는 평평하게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 풍광 썩 뛰어나진 않지만 좌측에 갈대도 좋고 공기가 좋습니다. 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육 초, 칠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 마라톤 장갑의 용도. 지금 땀이 나서 눈이 따가워요. 만약 지금 보온용 일반 장갑을 꼈으면 손이 깝깝했을 겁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메리노울. 팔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삼 초. 여기는 순천만입니다. 구 킬로미터 지점. 대마치고 이쪽으로 와야죠. 야, 선두 빠르다. 화이팅! 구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 멋지다. 십 킬로미터 사 분 삼십 초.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십일 초. 카푸치노 예방했습니다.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사 초. 십삼 킬로미터 사 분 삼십 초. 오늘 대회 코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평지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제 눈앞에 열 명 잡아야 됩니다. 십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사 초. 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십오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일 초. 하이, 하이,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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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laughs> 잡는다. 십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오 초. 급수대에서 눈을 잡다가 산에 걸렸습니다. 자, 빨리 안정시키고. 자, 가까워진다. 잡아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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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잡아라. 십칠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삼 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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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신난다! 가자!
십팔 킬로미터 사 분 이십이 초. 앞에 십오 미터 잡아라. 하이, 하이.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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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잘 뛴다! 청주 좋아 화이팅! 충북 공고 화이팅!
십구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사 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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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가자! 이십 킬로미터 사 분 십육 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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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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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서 오세요. 그렇죠. 아, 이만 오천 사 번.
한 시간 삼십사 분. 허, 아, 수고했어. 아, 수고. 몇 분 들어갔습니까?
삼십이 분.
삼십이 분. 네. 목표대로 들어갔습니까?
예, 예.
축하합니다.
삼십삼 분 기억했습니다.
예. 아, 기록, 예.
예. 진주, 진주에서 한번 봤습니다.
기록 축하합니다.
예.
어, 어, 강치훈님.
저번 주에 제마에서 봤습니다. 제마에서 인터뷰했어요.
어, 제마에서 그때 몇 분 들어왔지?
네. 네, 세 시간 사십삼 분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몇 분 들어왔습니까?
오늘은 한 시간 삼십사 분 들어왔습니다.
삼십사 분 잘했다!
화이팅!
만세!
지난주에 순천 오신다 하셔가지고 이따가 저기 저희 순천 러닝크루 그 부스 있는데 거기 인터뷰 좀 하러 와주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잘 뛰시는 분들 많습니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몇 킬로 뛰는데, 오늘?
십 킬로미터 뛰었어요.
십 킬로미터. 우리 쌤은, 쌤은 오 킬로미터. 두 분은 어떤 사이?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 예, 마라톤 연인.
연인.
야, 좋습니다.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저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찍어드릴게요.
예.
두 분 찍어드릴게요. 오빠가 팬이어가지고.
아, 같이 찍읍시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우리 중간에 있고.
아니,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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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뛰죠?
아, 네, 따라잡혔습니다.
<laughs> 중간에, 어, 그 초반에 너무 빨리 뛰다.
네, 맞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
육 일 만에 뵙습니다.
아유, 몇 분, 오늘?
오늘 삼십이 분, 한 시간 아닙니다.
삼십이 분. 와, 잘 뛴다. 이 몸으로 잘 뛰는데 체중 한 오 킬로그램 빼뿌면 서버서리다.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야, 청두조아님 달리는 내내 앞에서 너무 잘 뛰는데 지금 체중이 몇 킬로 나갑니까?
구십 킬로미터 납니다.
구십 킬로그램 나가는데 왜 이리 잘 뛰노? 예?
꾸준하게 연습하고 정두식 마라톤TV 꾸준히 보면서 영감 얻으니까 잘 뛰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아니, 그런데 체중 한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빼뿌면 장난 아니겠는데.
그러면은 서브 쓰리 할까봐 서브 쓰리는 천천히 하려고.
예. 아이, 그러지 말고, 오늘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올해 마흔둘입니다.
마흔둘이면 지금 제일 좋을 때니까 올겨울에 체중 좀 뺍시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내년에 서브쓰리도 한다.
해야죠.
예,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지금 땀이 흠뻑 젖었습니다. 달리는 내내 장갑을 끼는데요. 장갑은 깝깝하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지금 기온이 한 영상 십오 도 정도 될 겁니다. 달릴 때는 영상 오 도 정도. 그때는 손이 시렸겠죠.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 괜찮습니다. 자, 비타민에 미네랄 먹겠습니다. 오늘 한 시간 사십 분 페미하셨는데, 야, 잘하더라.
네. 딱 맞춰서 돌았습니다.
자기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하프는 이십삼 분입니다.
풀코스는 오십육 분.
오십육 분, 두 시간 오십육 분. 네.
달리기 억수 잘하게 생겼는데 집이 어디예요?
전주입니다.
전주. 네. 나이가 어떻게 되죠?
스물다섯입니다. 다섯.
스물다섯, 스물다섯인데 서브 쓰리 주자고.
네.
자기 최대의 기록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일단 내년 동마에서 이사구 하고 싶습니다.
이사구.
네.
나중에 두 시간 삼십 분 돼도 되겠다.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멋지게 생기다. 달리기 잘하게 생겼다.
아, 네, 감사합니다.
몸도 땅땅하고, 야, 이, 야, 이 복근 봐라.
네, 힘주고 있습니다.
어, 전주, 전주에 인물 하나 났다.
네, 전주.
마라톤 인물. 기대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이따 전주 오신다고.
예, 예.
그만 오신대.
<laughs> 그만 순대.
다음 주에 남원에서 뵙겠습니다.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몇 학년? 중일. 지금 꼬리 낸 거예요? 네? 지금 꼬리 냈습니까? 네. 지금 힘들어요? 그 목소리가 힘이 없다. 우리는 생생한데. 시, 자, 자기는 어때요?
아, 저,
지금 힘들어요? 재밌어요?
어, 재밌어요.
여기는 재밌는 것 같다. 기록 몇 분인 거 압니까?
한 시간 팔 분?
한 시간 팔 분. 똑같이 들어왔어요. 몇 분?
아니, 전 한 시간 이십사 분이요.
한 시간 이십사 분.
아니야, 너 십오 분, 얘 십오, 한 시간 십오 분.
한 시간 십오 분. 야, 정말 멋지다. 중학교 일 학년인데. 예, 앞으로 운동 열심히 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어, 예, 인터뷰 한번 합시다.
어, 안녕하세요.
어, 인터뷰 한번 합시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몇 킬로 뛰습니까?
십 킬로미터요.
십 킬로.
예.
달리면서 유튜브 촬영한 거예요?
예, 이거 촬영하면서 뛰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
어, 아, 대단하다.
예. <laughs> 순천입니다.
집은 어디예요?
어, 제가, 어, 제가 사 년 전부터 구독했었어요.
순천입니까? 사 년 전부터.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부산에 사시잖아요.
어, 부산.
맨날 해운대에서 뛰시고.
예, 예.
골식방 티비입니다. <laughs> 골식방.
무슨 티비?
이, 사, 이 사장님이 마라톤 티비거든요.
<laughs>
제가 구독한 티비예요.
예.
야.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짭초개님, 오늘 달릴 때 잘 뛰던데.
예. 아, 뒤, 뒤에 좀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아,
자기 최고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원래 하프가 한 시간 삼십구 분 했었는데 오늘 좀 피곤해서 그런지 <laughs> 사십이 분 나온 것 같아요.
예. 아, 그런데 몸매 보니까 억수로 잘 뛰겠는데?
아니, 연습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한 달 훈련 거리가 얼마나 됐었지?
최근에는 한 백 킬로미터 조금 넘는 그 정도.
그러면 안 되지.
예. <laughs>
이거는 유튜브 촬영하면서 뛰는 거지. 아, 잘하더라. 힘들지요, 달리면서 말도 하고.
예. 예.
어, 달릴 때 기록 부르고 그러던데.
예. 그 선생님 따라서 하는 겁니다.
예.
<laughs>
마라톤 기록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어, 뭐 최종적으로는 어차피 뭐 몇 년이 걸리든지 서브 쓰리를 하고 싶은데 이제 한 싱글부터 천천히 그 도달해 가야겠죠.
서브 쓰리 하겠다. 예. 아니, 천천히 가면 더 어려우니까 빨리 해, 빨리.
<laughs> 아, 예.
예. 몸매도 좋고 나이도 좋고 그러니까 올겨울 열심히 안 땡깁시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내년 봄은 물이고 내년 가을에 우리 한 만나면 기록 한번 물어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주 뵙거든요. 예, 예, 수고 많.
고생했습니다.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오늘은 사십일 분.
사십일 분 목표대로 들어갔습니까?
예.
예. 아니, 뛸 때 보니까 억수 즐겁게 뛰래요.
형님하고 똑같이
아, 표정도 좋고, 예.
말 배우고 있습니다.
아이, 제가 예. 그런 모습 보면서 나도 저렇게 즐겁게 달려야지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다음 시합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한번만 찍으십시오.
예, 아, 예. 사진 한번 찍을까, 예.
역광.
집은 어딥니까?
저요.
예.
전남 광양입니다.
광양.
예.
쌤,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한 시간 이십칠 분 했습니다.
한 시간 이십칠 분 잘 뛰네. 서브쓰리 주자 아닙니까?
아닙니다. 지금 두 번째인데.
아니, 두 번째인데.
예, 하프 최고 기록 오늘 두 번째.
와, 한 시간 이십칠 분에. 와, 선수 장난 아니네. 키도 좋고요. 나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마흔일곱입니다. 칠십칠 년생.
마흔일곱. 예. 내년에 서브쓰리 합시다.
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내년에 서브쓰리 할 수 있도록 대회 신청 계속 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대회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힘들지?
아, 너무 힘드네요.
어, 하프.
예, 이제 처음 뛰어봐요.
하프 처음인데 오늘 기록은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와, 방금 들어왔어요, 방금. 이십,
방금이면
몇 분이에요? 이십, 삼십, 이십오 분?
한 시간 이십오 분 아니야. <laughs> 한 시간 사십 몇 분 될 거야, 아마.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한 시간 사십오 분.
네.
집은 어디에요?
네, 구례요.
구례.
네.
마라톤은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네. 지금 이제 하프는 처음 뛰어봐요.
시합은 몇 번 뛰어봤는데요? 하프 처음. 그전에는 몇 킬로?
십 킬로미터만 몇 번 뛰어보고.
십 킬로미터만. 이제는 하프만 신청하세요. 하프만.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짧은 거 신청하지 말고.
아, 십 킬로미터 재미없을 것 같아요.
어, 하프만 신청하다 그 다음에 풀코스도 신청하고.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옥수 멋지게 생겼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친구예요. 지금 들어왔습니까? 몇 분인데?
일 분 사십육 초요.
일 분 사, 한 시간 사십육 분.
한 시간 사십육.
달릴 때 휴대폰 들고 뛰면 힘들 건데.
아마추어라서 그냥 시계도 없고 그냥 들고 뛰었습니다.
어. 어. 시합은 몇 번 참석해 봤습니까?
처음, 처음이에요.
처음, 하프 처음. 앞으로 계속 마라톤 할 겁니까?
아, 내년에 풀코스
내년에 풀코스. 그럼 훈련도 많이 해야 되는데, 한 달에 몇 킬로 뛰습니까?
이십 킬로미터?
한 달에 이십 킬로미터. 오늘 이십일 킬로미터. 그 진짜 한 달 평균에 이십 킬로미터네.
네.
훈련을 이백 킬로미터는 뛰어야 됩니다. 알겠죠? 한 달에. 예, 수고 많았습니다. 골인했습니까?
예.
몇 킬로 뛰습니까?
대표님 바로 뒤에 왔었는데.
아, 집은 어디세요?
하프. 아, 광주입니다.
광주 가면 지금 달리고 막바로 광주로 갑니까? 여기서 식사하고 갑니까?
아, 광주로 바로 갑니다.
광주로 바로 갑니까?
예, 예.
광주에 가서 밥 먹으려면 뭘 먹어야 됩니까?
어,
오리탕 이런 것도요.
떡갈비 추천하고 싶.
떡갈비. 아, 떡갈비를 추천합니까?
네네.
이 전라도 쪽은 먹을 데가 많으니까 저는 막바로 광주 와서 뭐 한 그릇 할까 싶었는데 순천에 왔으니까 또 지역 소비를 해야 되니까 순천에서 식사하고 가려고.
아, 아, 저 꼬막, 꼬막, 꼬막 정식 드십시오.
꼬막 정식. 예, 알겠습니다.
아,
<laughs> 가면 광주 와서는 뭐 드실 겁니까? 광주 사람은 광주 와서 뭐 먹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광주 사람 뭐 굳이 뭐 집에 가서 먹습니다.
집에 가서 먹습니까?
<laughs> 아, 예, 저 자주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영상. 아, 맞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예. 대장 빠져나왔습니다. 와, 대장 교통이 굉장히 막히네요. 지금 대장 빠져나와서 한 이삼십 분 지났습니다. 이제 식사를 갑니다. 어디 가느냐 하면요, 웃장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돼지국밥을 시키면 순대 모둠을 갖다가 내준다고 그래요. 순천에는 다른 데도 많습니다. 괜찮은 데가 많은데 저는 그런 시장 분위기를 즐기려고 웃장시장에 돼지국밥 먹으러 갑니다. 와이프가 좀 싫어하지만 와이프를 설득했습니다. 설득한 거 맞나? 설득한 거 맞답니다. <laughs> 우리 와이프가 제 말을 좀 잘 들어줍니다. 와이프 고맙다.